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장 4절에서 7절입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화가들이 그림을 그릴 때 마지막에 방점을 찍는다고 합니다. 또는 글씨를 쓰는 서예가들이 작품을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방점을 찍습니다. 모든 작품에 방점이 없으면 전체적으로 그림은 다 된 것 같은데 글씨가 훌륭한 것 같은데 뭔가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고 생기가 돋지 않고 맥이 빠지고 허전하고 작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하늘을 먼저 창조하시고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맨 나중에 창조하십니다. 천지 창조 사역에 사람이 방점입니다. 사람이 있고서야 하늘이 의미가 있고 땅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없는 하늘의 모습 어떨까요? 1장에서는 분명히 하늘을 만드시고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광명체들이 빛을 뿜어냅니다. 그런데 2장에서는 해의 언급도 달의 언급도 무수한 별에 대한 설명도 없습니다. 사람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늘에 대한 설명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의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땅의 모습은 어떨까요? 인간이 만들어지기 전에 땅의 모습. 분명히 1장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했는데 2장의 땅의 모습은 사뭇 다릅니다. 땅에는 초목도 없고 채소도 없고 비도 내리지 않고 안개만 자욱하고 이게 뭡니까? 이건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다. 뭔가가 허전하고 공허합니다. 뭔가 땅은 만들어졌는데 그런데 쓸쓸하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인간이 만들어지기 전에 땅의 어떠한 창조물들에 대한 가치를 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7절에 사람이 창조된 다음에 천지창조의 분위기는 확 달라집니다. 비로소 생기가 돌고 비로소 활기가 있고 비로소 무언가가 아름다움의 완벽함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강물이 네 군데서나 흐르고요. 각종의 아름다운 실과들이 열려있는 그런 모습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비로소 새들이 나르고요. 땅의 생명체들이 뛰노는 아름다운 세상으로 변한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아담과 하와의 사랑의 로맨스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창조하기 이전과 사람이 창조된 이후에 창조 세계의 모습이 확 달라진 것입니다. 바로 사람이 방점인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나라고 하는 인간, 나라고 하는 사람 말이에요. 보잘것없고 의미도 없고 가치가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나로 말미암아 우주 만물 세상을 의미를 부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없는 세상 하나님에게 가치가 없습니다. 나 없는 세상의 해와 달과 별, 그것에 대한 의미를 하나님은 두시지 않습니다. 세상의 아름다운 새들이 지저귀고 산천초목이 그렇게 푸르러도, 땅의 생명체들이 아무리 뛰놀아도, 인간 없는, 내가 없는 그러한 세상에서 어떠한 의미도 하나님은 두지 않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을 기르다가 잃어버렸다고 합시다. 자식이 있어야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는 것입니다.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에게 해가 아무리 빛을 발한들 그 마음은 빛이 오지 않습니다. 그냥 어둠 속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자식을 잃은 부모에게, 아비, 어미에게 세상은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다. 뭔가 허전하고 뭔가 쓸쓸하고 무엇인가 고독합니다. 왜요? 자식이 방점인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내가 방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할까요? 나 없는 세상 하나님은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인간이 없는 세상 하나님에게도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눈으로 자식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가? 내가 얼마나 잘 살아야 되고 열심히 살아야 되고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긍정해야 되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새삼 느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여러분의 모습, 여러분의 인격, 여러분의 존재, 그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여러분을 주시하면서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듯이 그렇게 세상의 모든 것의 최고의 가치로 우리를 인정하시고 기뻐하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오늘 행복하십시오. 오늘 나의 자존심을 세우십시오. 그리고 내 삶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고 평안하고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